평양 성내 우리 불붙으면 월성이 지비항여 불갈세라. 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오늘도 역시 평양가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왔는데요. 자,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시고 계시나요? 먼저 시간에 사 절, 자, 뒤에 부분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오늘 오 절 뒷부분도 같은 패턴의 같은 멜로디이기 때문에 한번 저와 함께 열심히 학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죠? 자, 잊지 않으셔야 되는 거. 잡가 연습하시면서는 꼭 장단을 치시면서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평양 발음 마무리까지 시작. 평양 되셨죠? 그 다음 성내 시작. 성내 우리 여기서 우리 부드럽게 연결해 주셔야 된다는 거. 불붓 시작. 불붓 다시 불이 불붙 들리시나요? 시작! 불이 불붙 그 다음 들면 자, 여기서 어, 가사는 불붙으면 이렇게 하지만, 자, 발음할 때는 불붙으면 이렇게 음, 읽잖아요. 자, 읽는 것처럼 노래도 말하듯이 들면 이렇게 부르셔야 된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불 붙으면, 시, 불이 불 붙으면 한번 해보실까요? 불이 불 붙으면 되셨죠? 자, 그 다음 월선이 어, 여기서 조금 느낌 들리시죠? 왜냐하면 이음절에서 지금 삼음절로 가는 같은 멜로디지만 삼음절로 마무리 짓는 멜로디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월서 오박에서 흔들면서 내려주셨죠? 어 하고 육박에서 삼음절의 마무리입니다. 니, 자, 선, 이, 월선이 이렇게 발음이, 자, 읽는 것처럼 월선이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예요. 월선이 이렇게. 이해하셨죠? 자, 다시 한번. 월선이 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자, 같이 한 번 더 시작. 월선이 되셨죠? 그 다음 지, 이, 비, 이, 지, 이, 비 되시죠? 그 다음에 먼저 시간 딴 따단 따단 따 요 박자의 흐름 항여 되셨나요? 한 번 더. 항여 불갈 되시죠? 항여 불갈 한번 해보실까요? 항여 불갈 세라 세라 되셨나요? 자, 시작. 세라. 네, 월선이 집이 어, 불이 갈까봐 항여나 행여라는 그 글씨가 그 경기도 사투리로 항여 이렇게 발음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항여 불갈 이렇게 부른답니다. 자, 오늘 월선이 집이 어, 항여 불갈세라까지 자, 평양가 쭉 배우셨는데요. 오늘 배운 부분 쭉 마무리 복습하면서 어, 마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자, 평양 성내 우리 불붙 들면 월선이 집이 항여 불갈 열심히 연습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